No, oh, sorry. Green onion. Seltop. No Seltop. No What's called that? Out of the season. Calso. Uh, Calso. Ah. That's already the season. How about the calcots green pepper? How many water? Four? Five? Yes. You have the codfish, octopus, monkfish, razor clam. 그린떼첫 라운드 다 라운드에 더 주문할게요 또 알아가 갈래가? 문어 소금 안넣어야 간이 맞네 내 한국가서 매운 고추 때문에 흔대국 못먹은거였지 도전 아 하나도 안 명호 신선해. m 키 n 라운앤클 r 내가 전문가 됐어. 야미 <laughs> 스페인 버섯이야 음, 버섯 맛 이거 먹어봐야지 올리브 씨가 그대로 있네 음, 저크 레이저 크림 그걸 뭐라고 하더라? 노솔트가 아니야 아니 딱 맞아. 그러니까 노 솔트가 우리 간에 맞아. 꿀대구 요리. 대구에 꿀 대구 요리, 대구에꿀 바른 거 맛을 보겠습니다. 그 다른 맛이네, 달콤새콤! 짭조롬 음. 올리브는 김치처럼 이것만 먹을 게 아니라 메뉴 나올 때마다 하나씩 곁들여 먹는다는 소리가 나왔습니다 소고기, 더위관또 상글리에 은근히 취하네요 발달달하고 상그리아가 남아서 하나 더 오다 했어요 미스트 피쉬 어, 오징어하고 뭐어 엔초비 그리고 문어 튀김 이런 거네요. 오늘 다파스는 준비해온 대로 오다 했는데 이 셀솥은 11월달에만 나온대요. 그래서 못 먹고 대신 미스트프라이드 피쉬 하나 이거 먹었네. 가장 맛있었던 거는 이코듀드 피쉬 위드하니 그리고 몽키피쉬 e 프라운 s 클램 해산물이 맛있었어요. 자 열정의 나라, 정열의 나라 스페인 와서 첫 밥을 한번 먹었습니다. 노래 하나 할까요? Como oh, na promessa, eres tu, eres tu. Como uma manana de v e r a n o c o a s r i s a eres t 에레스 투 아시 아시 에레스 투 치어스 에레스 투 여기가 막달로아 공장이랍니다. 바로 앞에 있어요.